안녕하세요. 김동섭입니다. 사월 구일 아침 시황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주도 벌써 금요일이 되었습니다. 한 주 내내 시장이 밋밋한 모습을 보였고 어, 하락을 줄 듯 하면서도 다시 반등에 성공하는 시장의 모습입니다. 굉장히 아, 강한 한 주가 아닌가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. 그렇다고 해서 뚜렷하게 뭐 완벽한 강세로 시장이 이끌어가는 그런 장도 아니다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은데요. 오늘 새벽에 끝난 뉴욕 시장은요, 나스닥은 소폭 상승했고요. 나스닥은 강세로 마감했습니다. 근데 어저께 우리나라장이 어, 열렸을 때 나스닥 지수가 거의 한 일 퍼센트 정도 올랐었어요. 그러니까 사실은 거의 다 반영이 됐을 수도 있습니다. 물론 뭐 오늘 아침에 장을 열어봐야 되겠지만 어쨌든 그런 부분이 있다 생각하셔야 될 것 같고요. 어, 기술주 강세가 나면서 이제 애플하고 마이크로소프트가 시장을 이끌어주는 모습인데 그렇게 많이 오르진 않았어요. 한 일 퍼센트 정도 오르는 선이었습니다. 연준이 계속 양적 완화를 계속 완화적 제스처를 어, 취하고 있기 때문에 그것이 이제 기술주에 상당한 영향을 미친 것으로 좀 보이고 있었는데요. 어, 미국에서는 제롬 파월의 발언을 상당히 중요하게 봤던 것 같습니다. 세 가지 정도 본 것 같은데요. 어, 아이엠에프하고 세계은행이 이제 주최를 해서 행사를 하는 곳에서 이제 파월이 발언을 합니다. 거기에서 이제 무슨 발언을 하냐면 그 인플레이션 발언을 합니다. 그러니까 제롬 파월이 하는 말이 뭐냐면 일시적으로 인플레이션이 오를 수 있다. 그렇지만 지속적이지 않을 거고 만약에 우리가 생각하는 만큼의 인플레이션이 아니고 더 많이 오르는 원치 않는 인플레이션이 온다면 대응을 하겠다라고 합니다. 그래서 인플레이션이 다시 이 퍼센트로 되돌리기 위한 어, 도구를 사용하겠다고 그랬거든요. 도구를 사용한다. 그래서 저는 그 도구가 도대체 뭘까에 대한 궁금증이 너무 많습니다. 첫 번째는 금리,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게 금리, 금리. 그다음에 제가 또 하면 항목 변경 정도. 하나 더 있다면 제가 생각해봤어요. 이게 뭐냐면 인플레이션 한다는 거는 그 돈의 가치가 떨어지는 거잖아요. 그렇죠? 돈의 가치를 바꿔버리는 거죠. 무슨 말이냐면 redenomination 같은 거, 화폐개혁 같은 거를 해버리는 방법밖에 없어요. 근데 대단한 일이 돼버릴 텐데. 근데 너무 신기한 게 뭐냐면 어, 십 년 전부터 돈을 그렇게 풀어왔는데도 인플레이션이 이 퍼센트를 안 넘어요. 그 안 넘은 이유는 제롬, 어, 파월이 만든 건 아니죠. 옐런이 항목 조정을 했어요. 그래서 저는 그 항목 변경이 있지 않을까 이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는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린 거죠. 실생활에서 물가는 엄청 오르고 있는데 안 올랐다고 거짓말 치는 거죠. 지금도 뭐 시장하면 금파란 말 하잖아요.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도. 파 하나 살려면 어마어마하게 비쌉니다. 그게 인플레이션이에요. 근데 그거는 다 산정에 다 빼는 거죠. 의식주 다 빼버리고 엉뚱한 거 올려놓고 인플레이션 안 가다 이렇게 할 수도 있겠죠. 어쨌든 어떤 도구를 사용할지 정말 궁금합니다. 근데, 근데 이제 이 와중에서 이 아이엠에프가 세계은행 주최 행사에 뭐 파월만 참여하지 않았겠잖아요. 안 하, 어, 파월 외에 뭐 다른 사람은 뭐 참여 안 하거나 그러진 않았을 거 아니에요. 지역 총재, 그러니까 미니애폴리스 연은 총재죠. 카시카리. 이 사람도 한 몇 년 전부터 발언이 상당히 있어요. 있는데 이 사람이 무슨 얘기를 하냐면 어, 인플레이션이 연율로 사 퍼센트까지 오르더라도 즉각적으로 시장이 패닉에 빠지지 않거든요. 이렇게 딱 밑깔아요. 그러니까 얘네가 지금 인플레이션 오르는 거에 대해서는 인정하는 거인가 아닌가 싶어요. 분명 오를 거라는 건 얘는 알고 있어요. 분명히 알고 있는데 그 도구가 일단 뭔지가 저는 정말 궁금하고요. 사 퍼센트까지라고 이렇게 미리 밑밥을 깔아놨어요. 그러니까 금, 조만간 인플레이션이 한번 확 뛸 거라는 것을 알려주는 것 같다. 그럼 결국 시장의 인플레이션이 시장을 한번 흔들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들었다. 어쨌든 이 연은 총재들은 인플레이션을 자기들이 다룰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. 다룰 만한 도구가 있다고 생각하는 것 같은데 그게 도대체 뭘까에 대한 의문점이 있다. 그런 거. 두 번째로는 우리가 이제 요즘 그 주가를 흔들었던 게 금리잖아요. 금리가 다시 내려왔어요. 일 점 육삼 퍼센트까지 내려왔어요. 그러니까 이 연은에서 계속 뭐 금리 저기 뭐 인플레이션 잡을 수 있다 있다 하니까 아마 금리도 좀 내려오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도 좀 들고 있고. 그 다음에 주간 실업 지표가 발표됐죠. 어, 증가를 했어요. 한 일만 육천 명. 뭐 시장 예상치보다도 한, 어, 한 오만 명 더 나왔어요. 더 나왔는데 어쨌든 중요한 것은 뭐냐면 지금 연은준에서 뭔가 지금 시장을 지키고자 하는 어떤 발언, 뭐 완화적 스탠스를 계속 함으로 인해서 시장을 좀 버티고 있는 그런 과정이 아닐까, 뭐 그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. 음, 다우 지금 미국 시장 보시면 여기, 어, 발로, 필라델피아 반도체는 일 퍼센트 올랐고요. 여기 나스닥도 일 퍼센트 올랐어요. 다우 이렇게 됐죠. 그래서 여기 보시면 뭐 애플 같은 종목 한번 볼까요? 네, 애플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어, 주봉에서 양봉이 섰어요. 양봉이 서서 다시 전고점을 향해서 갈 수도 있겠다 하는 뭐 그런 느낌이 좀 보이는 모습이고요. 어, 다우 나스닥 차트는 일단 좀 올라섰죠. 올라서지 뭐 전고점까지는 아직 좀 시간 한 사오백 포인트 정도, 사백 포인트 남아있네요. 사백 포인트, 삼백팔십 포인트 정도 남아있는 상태고요. 다우 같은 경우에는 또 횡보를 하죠. 여기서도 한번 횡-, 양봉 주고 횡보하고 양봉 주고 횡보하고 근데 오늘 또 양봉 줄라나요? 오늘 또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어쨌든 계속 상승 못 쉬고 양보 한번 주고 횡보, 양보 한번 횡보, 어, 주고 횡보하는 그런 모습을 주면서 시장 투자가들은 굉장히 혼란스럽죠. 왜냐하면 이게 가는 것도 아니고 안 가는 것도 아니고 뜨뜨미지근하게 하는 모습. 연준이 과거에 그런 모습을 좀 많이 보이긴 했어요. 이렇게 되면은 사실은 그 하방을 보시는 분 입장에서는 완전히 지칩니다. 상방 보시는 분 입장에서는 기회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이것도 지칩니다. 왜? 빠르게 안 주기 때문에. 그래서 어쨌든 지금 연주 이때까지 트럼프에 의해서 막 시장이 막 팍팍 들락달락 했던 그 시장의 모습이 아닌 연준만의 그 모습, 과거의 모습처럼 이게 스무스 스무스하게 움직이는 그런 모습을 또다시 나타내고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닌가, 뭐 이런 생각을 해봐야 되겠다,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. 두 번째는 이제 우리 시장에 대해서 어, 연기금 기금이 오늘 주식 확대 안건 결정한 단일 안건인데요. 원래는 이 주식 확대를 줄이는 쪽이었대요. 줄이는 쪽인데 이거를 보건복지부 장관 발언과 뭐 또 개인들 투자가들의 뭐 요구사항 뭐 이런 거로 해서 이제 확대를 하려는데 이게 민간위원들이 반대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. 이게 이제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. 왜냐하면 일반적으로 이 주 전에 하던 걸 이 주 후에 다시 해. 이 주에 못한 거를 이 주에 다시 바로 해. 그러면 이거는 거의 백 퍼센트죠. 백 퍼센트라고 보는 겁니다. 확률, 확률적으로. 여러분이 한번 생각해 보세요. 내가 어떤 결정하려는데 오늘 결정 못했으면 이 주에 할게, 아, 저 한 달 뒤도 아니고 이 주 만에 다른 거 안 하고 그 한 안건 하나로 해. 그러면 하겠다는 얘기밖에 안 되잖아요. 그렇죠? 그러니까 이거는 일단 우리가 일반적 상식으로는 백 퍼센트 됐다, 이렇게 보는 거로 접근하는 게 맞아요. 근데 일단 중요한 것은 뭐냐, 그거로 인해서 이제 시장을 계속해서 하락을 멈추, 그러니까 하락할 만하면 이 뉴스가 나오는 거예요. 지난주에도 그랬고, 아니, 지지난주에도 그랬고, 이번 주에도 그렇고. 그러니까 짜증나는 거죠. 누군가는 시장을 방어하고 싶은 건데 이제 정부의 의, 의중인가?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. 이 연기금 얘기 나오는 거 보니까. 근데 이제 여기서 우리는 하나 생각해야 돼요. 만약에 안 되면 오늘 두 번째도 안 됐다. 이거는 만약입니다. 만약 if 하락의 빌미를 제공하는 거다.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습니다. 이제 근데 요즘 그 정치적인 모습을 보면 이게 갑자기 뭔가 변화가 확 들어오는 느낌 있잖아요. 그런 느낌으로 보면은 연기금이 가능할까? 기금위에서 주식 확대를 할 수 있을까에 대한 의문점 가지고 있습니다. 물론 이거는 아무도 모릅니다. 근데 이제 연기금이라는 것은 사실은 수익을 내서 국민의 미래를 보장해 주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수익만 낼 수 있다면 뭔 상관, 뭐든지 상관없겠다는 생각할 수 있죠. 그거는, 그건 맞습니다. 그런 의견을 낼 수 있습니다. 근데 글쎄, 근데 이 주식이 맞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일본 같은 경우는 뭐 중앙은행도 이티에프를 투자하니까 했었으니까 뭐, 어, 더 위험한 것도 했는데 뭐 이렇게 하면 할 말이 없는데, 어, 우리나라하고 일본하고도 상황이 좀 다를 수도 있죠. 그래서 오늘 일단 여러분들 이거는 거의 됐다라는 생각으로 시장을 바라볼 수 있어요. 아마 이것 때문에 외국인이 들어온 걸 수도 있습니다. 외국인이 들어온 걸 수도 있다. 이것 때문에. 그러니까 이게 만 진짜인지 아닌지 봐야 되죠. 물론 그 외국인도 뭐 더 확인을 해봐야 돼요. 왜냐면 선물 매도가 누적이 너무 많아지는 거 보면 현물 매수와 선물 매도의 길이 다른 상황이잖아요. 그러니까 이거는 확인해 봐야 될 상황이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세 번째는 어저께 나왔는데 한국은행에서요, 가계를 백칠십삼 조를 빌렸다네요. 가계에서. 근데 거기서 팔십삼 조가 주식 투자입니다. 딱 절반 좀 넘, 절반 좀 안 되게 주식 투자합니다. 야, 생-, 나머지는 생활비겠죠? 생활비나 뭐 아니면은 뭐 집을 사거나 뭐 이런 쪽이겠죠. 근데 절반이 주식으로 와 있다. 부동산 주식으로 이-, 많이 이동한 상황이죠. 그러면 이거는 한편으로 이런 생각도 할 수 있어요. 야, 대단하다라는 쪽으로 생각할 수 있지만 또 한편으로는 야, 이 주가물 몰-, 밀리면 박살 나겠는데 이 생각도 들 수 있는 거예요. 왜? 저 돈은 돈 빌려서 한 거기 때문에 갚아야 되잖아요. 근데 돈이 앞, 집은 솔직히 말해서 어, 내려가더라도 오랜 시간을 걸쳐서 내리지만 주식은 바로 떨어지면 바로 떨어지기 때문에 어, 갚을 그 상황이 안 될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굉장히 위험한 상황일 수도 있다라는 생각합니다. 그 와중에 또 대신증권은 오늘의 나라 지수 뭐 삼천육백 얼마까지 지금 제시를 했어요. 그래서 옛날에 제가 기술적으로는 어, 삼천이백육십육이 꼭지거나 진짜 이게 돌파가 된다면은 한 번 더 올라갈 수 있는 게 삼천팔백팔까지는 있다라고 이제 얘기를 한번 한 적이 있었는데, 대신증권에서도 이거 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삼천이백육십이 돌파될지 육십육이 돌파되는지 안 되는지에 따라서 목표치가 달라질 수 있는 상황은 어, 맞이할 수도 있다. 근데 이제 중요한 것은 뭐냐면 어, 지금 그 상황이 연출되려면 새로운 이슈가 있어야 돼요. 연기금에서 주식 확대 정도 가지고는 어림없습니다. 큰 이슈가 하나 따라 들어와야 되는데 그 이슈가 뭘 거냐에 대해서 한번 봐야 될 거고, 물론 시장에서는 실적 장세를 얘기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삼성전자 실적 내고 죽잖아요. 그러니까 모르는 거예요, 그거는. 그리고 미리 주가가 많이 올라서 실적을 많이 반영했을 수도 있다라는 생각도 해주셔야 돼요. 그래서 여러 가지 경우수를 한번 생각해 봐야 될 것 같고, 어, 일단은 뭐 토요일 날 유료 회원을 다, 대상으로 이제 라이브에서 뭐 여러 가지 얘기를 하겠지만, 어쨌든 지금 상황이 아주 중요한 기로에 처해 있는 건 사실이다. 그러기 위해서는 뭐 몇 가지 전제 조건이 있어요. 주가 상승하려면 그 전제 조건은 좀 해결이 돼야 되는데, 그거는 뭐, 어, 유료 라이브에서 얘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